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 여행 두 달을 끝내고 캐나다로 돌아온 지 이제 벌써 일주일이 지났어요 그래서 초반 한 5일 정도는 시차적응 때문에 계속 새벽에 깨고 낮에 자고 이렇게 좀 힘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시차적응이 생각보다 빨리 돼서 어, 정상적으로 이제 생활패턴에 돌아왔고요 그래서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냐 하면 요즘은 집에 돌아오니 반겨주는 이 강아지 두 마리들. 어디 갔어? 강아지 두 마리들을 보고 있고요. 그리고 시부모님이 어, 잠깐 2주 동안 여행을 가셔서 어, 시부모님 강아지를 같이 돌봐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강아지는 나이가 15살이 넘었고요. 그리고 치매가 있어서 어, 눈도 잘안 보이고 귀도 잘안 보이고 정신도 어, 제 정신이 아니라 어, 좀 오락가락해서 어, 거의 한 24시간을 어, 이 치매 강아지를 돌보는 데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다행히 어, 조그만한 두 강아지들이 어, 치매 강아지를 괴롭히지 않고 잘 봐주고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그냥 집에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오늘은 더비 스탑. 사실 오늘은 병원 면접이. 병원 면접이. 있는... 그래서, 어, 사실 오늘은 병원 면접이 있는 날이에요. 어. 그래서, 간호사 면접은 어떻게 이루어진지, 어떤 질문을 받는지, 이런 거를 한번 영상으로 <laughs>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 도비! <laughs> 그래서, 면접은 화상으로 이루어지는데. 그래서 오늘 면접은 화상으로 이루어지는데, 대충 어떤 질문들을 받고 어떤 방식으로 이제 면접을 보는지 한번 영상으로 찍어 보려고 해요. 그럼 이따가 소개를 해 드릴게요. 안녕! 이제 면접이 30분 정도밖에 안 남아서, 이렇게 상의를 블라우스로 갈아입었고요 하이 바지는 어차피 어, 영상 통화를 하면 이 상의밖에 안 나와서 이렇게 그냥 대충 트리닝을 입었어요. 그래서 이제 슬슬 준비를 해볼 건데요. 어, 강아지들이 혹시나 면접 보는 동안 짖을까봐 이제 저는 지하에서 어, 이제 면접을 볼 거예요. 그래서 문을 열고. 지하, 어, 운동, 운동장? 헬스장 있는 곳에서 면접을 봐야 될것 같아요. 시끄러울 것 같아서. 그래서 미리 불은 켜놨고요. 어, 좀 면접 보기에 좋은 장소는 아닌데, 여기서 조용하게 면접을 봐야 될것 같아요. 그래서 컴퓨터는 조기다가 이제 놓고 이제 면접을 볼 거예요. 그래서 컴퓨터를 켜고 이렇게 앉아서 면접을 볼 거고요. 사실 엊그제 친구가 면접을 봐서 친구한테 어떻게 면접이 이루어지는지 대충 이런 거를 좀 전해들어서 그렇게 떨리거나. 불안하거나 하진 않거든요. 그리고 지금 지원한 병원에 예전부터 일을 이미 하고 있어서 어, 캐나다는 워낙 인맥 사회다 보니까 그런 어, 경력이 있으면 이제 취업되기가 또더 쉽거든요. 그래서 딱히 걱정은 크게 하진 않는데 그래도 어, 간호사로서 이제 첫 면접이니까 어, 조금 긴장되기는 하네요. 그래도 어, 잘 해서 꼭 취업됐으면 좋겠어요.

Actually looking for cable until the next summer because next summer I'm planning to go back to.